자, 김용남 감독과 배지기 감독의 대결 경기 준비됐고요. 전술 세팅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뭔가 준비했을 거란 말이에요. 두 감독.
어쨌든 뭐 선수들이 여러 가지 준비를 해오면 되는 거니까 준비를 많이 안 해서 지금 보세요.
예. 그러니까요. 예.
지금 포스트잇에 막 적어와서 네 지금 어 뭔가를 계속 설정을 하고 있는 배지기 감독인데
아, 포스트잇이에요. 지금 보는 게. 예. 어, 지금 포스트잇이 되게 두꺼운데요. 여러 장이에요.
생각을 많이 해왔어요 지금.
오.
네, 네, 둘 다 지금 엄청 <laughs> 바쁩니다.
어, 지금 김용남 감독도 핸드폰에 뭐 띄워두고 <laughs> 윤장현처럼 나는 빠르게 퇴근하지 않겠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김용남 너 정말 너무 진지한데요?
예.
이, 이 에프엠이 사람을 이렇게 만듭니다.
김용남 감독은 이제 퇴사를 했기 때문에 중계 준비가 아니라 퇴근하면 그냥 집에 가야 돼요.
어, 채팅창에서 뭔가 전술들이 다 정상적으로 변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네,
예. 맞습니다. 어, 이거 마크에 대해서도 체크하고요. 아, 이거 진짜 보고 온 거 맞아요.
아니, 보고 온 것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준비를 하고 온 거죠 그게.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렇게 저렇게 한다고 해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수가 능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준비죠, 그쵸? 예.
적당한 어떤 그 전술 지시를 찾아온 거겠죠.
맞습니다. 아, 지금 경기력이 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세팅했는데 경기력이 별로면 팬들의 반응도 좀 궁금하고요. FM22 인비테이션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용남 감독과 배지기 감독의 팔 강, 오늘의 마지막 팔 강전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커룸 대화부터 시작을 하는데 수석 코치의 선택이 아니라 본인의 선택이었어요. 자, 김용남과 배지기의 팔 강전 양팀의 이 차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일 차전은 이 대 일이었고요. 배지기 선수가 일 차전 이 대 일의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이 대 일이면은 이제 김용남은 또 한 골만 넣으면 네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네, 한 골 차예요.
뭔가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어제보다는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용남 감독.
자, 중앙으로 높게 세컨 볼 잭슨.
자, 앞쪽에 공격 라인이 강한 이점을 오늘은 제대로 활용하고 있고, 배지기는 현재는 슈팅 숫자가 아예 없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슈팅 숫자 김용남이 세 개, 유효 슈팅 하나, 기대 득점은 영 점 삼팔.
그러나 그러나 지금 골이 필요한 쪽은 김용남이거든요.
어, 그리고 막 어, 비었어요.
있나요?
세징야!
세징야! 이걸 집어넣습니다.
세징야!
<laughs> 상대방이 슈팅이 하나도 없는 가운데 밀어붙이는 김용남.
<laughs> 아하, 이거 역전 나오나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김용남의 공격은 더욱더 거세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높죠. 아니 세징야가 일 차전과 확실히 다르게 세징야 사용법을 알아왔어요 이제.
바빠요. 바빠요.
아, 경고 지금 세 장이나. 아하!
어, 또 세징야 득점!
세징야.
역전 역전!
야, 김용남!
와, 김용남!
김용남은 FM22 INVITATIONAL 한 경기 더 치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근데 김용남이 이 공격진으로 또 사 강 가면 또 모르거든요.
아니 지금
돈을 다 쓴 감독이에요.
아, 맞죠.
네.
삼백십구억 구천만 원을 사용했어요.
선수들의 능력은 좋단 말이에요. 세징야 이런 슈팅 계속 보여주면 누가 막을 겁니까?
맞습니다. 아, 그리고 우승 확률 최하위였잖아요, 김용남 감독이.
그렇죠. 오, 레오!
레오, 레오, 어?
김태환 옐로카드에다 피케이?
자, 자, 브이에이알도 봐요.
잠깐만.
김태환이 경고 있고.
피케이가 주고 김태환이 김태환이
야하! 자, 페널티킥 선언됐고.
페널티킥! 그리고
아, 퇴장이에요!
아, 퇴장! 이거 배지기 비상!
배지기 비상!
비상! 비상이에요!
초비상!
네!
김용남. 아, 이거 게임 끝 아닌가요, 거의? 이게 퇴장의 페널티킥 준 게 아니고 경고 한 장의 페널티킥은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안 봐요.
아, 못 넣었어요.
막혔어요. 막혔어요.
막혔어요.
<laughs> 김용남 감독은 안 봤거든요.
그러나 네, 막혔어요. <laughs> 근데 이거 큰일 났는데요.
<laughs> 어허, 받고.
어!
어!
아, 이거 한 명이 부족해요. 이거 한 명 부족해요. 이거, 이거 참사 나올 것 같습니다.
삼 대 영.
아, 배지기 준비 많이 했는데 이 김용남의 준비된 어떤 공격 전술에 있어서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했었고, 게다가 게다가 좀 더 좀만 버티면 됐었는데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하. 그러니까요. 아, 퇴장 나오고 이게 피케이를 막았는데도 불구하고 삼십오 분 만에 삼 대 영.
어, 아직 후반전이 남아 있습니다.
야하, 이거는 예.
그러니까 시간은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어? 네.
어?
어?
자, 윤일록, 윤일록 때려야죠. 아!
아, 윤일로.
그래도 배지기 감독 일 차전을 이기고 와서 두 골만 따라가면 돼요.
그러니까요.
아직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아직 후반전이 남아 있으니까.
예.
근데 이제 한 명이 부족하고 중요한 건 더 이상의 실점은 없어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의 공격이 너무 막강해서
아하. 예. 맞습니다. 아.
<laughs>
이거는 절대 안 된다. 훈수가 안 나오는데요. <laughs> 예.
네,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경기가 통합 점수만 두 골 차지.
음. 아하하하.
아, 이거
예. 사 대 영.
이거는 네, 네.
참사인데요. 예. 아, 옵사이드군요. 배지기 감독은 경고를 여덟 장을 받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팔로세비치. 자, 왼쪽으로. 아, 이렇게 경기 종료. 야, 일 차전과 이 차전 이렇게 바뀔 수 있나요? 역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김용남 감독 사 대 영의 승리였습니다.
네.
두 감독이 이제 정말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 전술 세팅서부터. 예, 그 진가를 김용남 감독은 좀 제대로 보여줬던 것 같고 경기력뿐만 아니라 경기 결과 모두 챙겨오면서 역전에 성공했고 엑스지가 사가 넘어갈 정도로 아, 대단한 경기입니다.
어, 엄청납니다. 네. 아, 배지기 감독은 굉장히 좀 허탈한 모습인데 아마 이런 식의 결과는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왜냐면 본인이 지금 앞서면서 이 차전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잘 안 돼도 잘 버티다가 뭐 연장까지 가서 뭐 그렇게 하지 않을까?
예.
최악의 경우가 그 정도였을 건데 아, 이렇게 압도당할 줄은 아마 몰랐을 겁니다.
맞습니다. 예.
예상이 없었을 거예요.